안녕하세요. 뚜꾸리의 하루의 뚜꾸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하울 영상이에요. 근데 제가 7월 통판 하울은 한 번에 모아서 올렸잖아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다 올 때까지 기다리기가. 그래서 8월 하울은 하나씩 하울을 하고 그거와 관련된 그 제품들을 사용해서 다꾸나 스쿠를 하는 영상을 같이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8월에 하울해볼 제품은 요 지니요니 스티커입니다. 여기도 이번에 단종 스티커랑 여러 가지에서 할인을 하신다고 해서 이번 통판 8월에 참여를 하게 됐어요. 여기서는 스티커들만 구매를 했는데 여기는 준등기가 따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택배로 배송을 받았습니다. 제가 지니요니 하울은 이전에 랜덤팩 하울로 한번 올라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구매해봤을 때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이번에 구매를 하게 됐고, 그때도 랜덤팩 구매한 이유 말하면서 요게 스티커가 제가 알기로는 정가가 3,000원씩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비싸서 랜덤팩을 구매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할인을 많이 하길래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실 스티커들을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덤 스티커들이 온 것 같아요. 하나씩 살펴보자면 요거는 명함 같은데 요런 지니요니 캐릭터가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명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스티커들. 요거는 사각 스티커로 아까 박스에 붙어 있었던 스티커예요. 이렇게 여름 해변에서 모래 덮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두 개는 둘 다 원형 스티커인 것 같아요. 요거는 지니요니 캐릭터. 요거는 색감이 되게 파스텔한 게 제 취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노트북 하고 있는, 저는 지니요니에 이런 고양이 캐릭터가 있는지 몰랐는데 이것도 귀엽네요. 사과가 아니라 하트 모양이 있고, 요거는 뭔가 발레하는 듯한 요정 같은 느낌인데 뭐라 그러죠? 뾰로롱 하는 요게 귀여워서 색깔이 이뻐서 구매해봤어요. 특히 저는 여기서 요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요거는 숲속의 친구들이에요. 이렇게 다양한 곰이랑 요건 여우, 도토리? 아니 도토리 말고 다람쥐? 이렇게 <laughs> 친구들이 많이 있고요. 꽃이랑 새, 토끼, 이렇게 네잎클로버, 세잎클로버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요거는 그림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요 꽃들이 되게 디테일하기도 하고 이쁘네요. 요 친구. 세 번째로는 지금 시즌은 아니지만 요 할로윈 스티커를 구매를 했어요. 할인도 하기도 하고 할로윈은 곧 돌아오니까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귀신이 된 요 친구도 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뾰로롱 하고 있는 곰곰이도 너무 귀엽고, 요거 <laughs> 애가 너무 홀쭉한 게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거는 보시면 정말 다양한 조그마한 빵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요거는 빵 먹은 날 관련된 빵 붙여줘도 좋을 것 같고 색감이 만족스럽네요. 그리고 요거는 하트하트한 스티커 5번째 스티커고요. 정말 하트하트한 그런 거예요. 여기 안에는 칼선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쁜 것 같아요. 요 아래 Love You도 칼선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하늘을 나르는 기분. 요거는 제가 요거랑 세트인 그 알파벳이 그때 랜덤팩에 나왔었는데 같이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뭉게뭉게한 요 구름들도 귀엽고 요 뛰고 있는 친구? 요거는 진짜 다꾸 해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색감도 이쁘고. 요거는 내 친구 곰곰이. 요거는 곰곰이의 다양한 방향이 있는 스티커고요. 옆에는 이렇게 꾸밀 수 있는 도토리나 요런 숲 같은 느낌의 데코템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마지막 반짝반짝 작은 별이라는 스티커인데요. 요거는 진짜 별 뽀짝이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요 친구도 귀엽네요. 이렇게 여기 뒤에서 이렇게 둘이 앉아있는 거, 요 궁뎅이 꼬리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거 만족스럽고. 이렇게 지니요니에서 구매한 8가지 스티커를 하울을 전부 해봤습니다. 지니요니에서 구매한 것들 중에서 스티커 하나 뽑아서 다꾸 해줄게요. 근데 여기는 워낙 보시면은 데코템이랑 이렇게 캐릭터가 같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요것만으로도 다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만 골라볼까요? 근데 뭔가 이거 보니까 딱 생각나는 컨셉이 있어요. 이게 딱 요거를 가운데 이렇게 아래쪽에 딱 두고 이렇게 원형 다꾸 하면 뭔가 이쁠 것 같아요. 색감도 이쁘고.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스티커 일단 꺼내볼게요. 배경지 제거하겠습니다. 이렇게 배경지 제거는 다 해줬고요. 붙이기 전에 요거 원형 그림 토대 만들어줄게요. 동그라미를 좀 약간 여유 있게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컴퍼스로 이렇게 해서 채워나가면 되겠습니다. 일단 아까 말했던 대로 이 친구를 가운데에다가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요 안 큰 친구를 여기다가 이렇게. 아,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다. 그쵸? 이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캐릭터들 붙여주고, 선들은 나중에 지워주면 되니까 그냥 마구 붙여줍니다. 이렇게 자그마한 이런 뽀짝이들도 있고 색깔은 되게 단순한 편이에요. 이렇게 한 4가지 정도, 5가지 정도 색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데 그런 것도 되게 이쁘죠? 오히려 복잡스럽지 않고 같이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 일단은 알파벳이랑 숫자 붙일 건데 뭔가 숫자는 요 색감이랑 어울리는 게 딱 생각났어요. 다이소가 딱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근데 색감은 여기 없는 색감으로 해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파란색이나 초록색 계열로 하면 이쁠 것 같은데 초록색, 파란색 다 괜찮을 것 같네요. 연한 색상으로 해서 둘 중에 뭐가 좋을지 고민이 되네요. 아니면은 알파벳으로 지니요니를 근데 지금 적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다이소 알파벳이 좀 커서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러면은 얘네가 자리 차지를 꽤 할 수도 있으니까 글자를 다 붙여주고 나머지 꾸밀게요. 지니요니. 요걸로 숫자 날짜를 적고 지니요니는 초록색으로 적을게요. 0, 8, 1, 4 이런 식으로 약간 동그라미를 유지. 이 친구 너무 귀엽죠? 표정이 너무 웃겨. <laughs> 귀여워. 요 색상이 좀 없으니까 요 색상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 그리고 지니요니는 요 색상으로 적어보겠습니다. 지니요니가 꽤 길어요. 근데 붙일 수 있을까? 붙이려면은 얘를 일단 떼어주고, 아, 뭐 찢어졌어. 자리가 없어서 지금 지니까지 붙여주는데 요 아래에다 붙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요 아래에 이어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이어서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부분은 됐고 여기 쪽만 채워주면 될 것 같은데 뭔가 다른 스티커들을 조금 빌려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것도 너무 이쁘죠? 뭔가 뽀짝이가 너무 한 느낌이어서 여기에서 하트들 좀 가져와서 붙일게요. 여기서도 하트 몇 가지. 진짜 다꾸에는 하트가 빠져서는 안 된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뭔가 하트가 들어가야 완성이다 약간 그런 느낌? 하트는 항상 붙이는 것 같아요. 하고 이쪽에만 이제 채워주면 될 것 같네요. 약간 동그란 느낌은 조금 없어지긴 한 것 같아요. 여기 부분이 좀 꽉꽉 차서 뭔가 산 스티커들이 총출동을 갑자기 하고 있는데 꽃 같은 것도 붙일까요? 아, 클로버 이런 거. 뭔가 난장판이 되어가고 있는 느낌인데 여기서 지금 이 친구가 이렇게 구름에 뭔가 클로버는 떼주고 구름을 뭔가 큰 거를 하나 붙일까? 좀 큰 구름으로 해서 이 친구가 이렇게 좀 깨우뚱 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뽀짝이로 채워줄게요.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지니요니 통판에서 구매한 스티커들 하울도 해보고 이렇게 구매한 스티커들로 원형 다꾸도 해줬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